오징어게임. 단순한 생존 게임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를 그대로 비추는 거울일지도 모릅니다. 이 게임 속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느낄 수 있을까요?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징어 게임은 모두가 같은 조건으로 시작됩니다. 같은 복장, 같은 규칙.
여러분들은 앞으로 6일간 모두 6개의 게임에 참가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정말 모두가 평등할까요? 게임 속에서 누군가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누군가는 희생될 수밖에 없는 구조에 놓입니다. 현대사회도 마찬가지죠. 교육, 경제적 배경, 그리고 사회적 자본까지 출발선은 결코 같지 않습니다. 경쟁 속에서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서로를 밀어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군중심리는 새로운 형태의 압박을 만들어냅니다. 다수가 선택한 길을 따르지 않으면 고립되거나 희생될 수 있다는 두려움이죠. 현대사회에서도 비슷한 장면을 보지 않나요? 회사에서, 학교에서, 심지어 사회 전체에서도 군중심리는 개인의 선택을 억압하기도 합니다. 게임은 참가자들에게 끊임없이 도덕적 딜레마를 던집니다. 내가 살기 위해 남을 희생시킬 것인가? 아니면 함께 살아남을 방법을 찾을 것인가? 극한의 상황에서 인간의 본성이 드러납니다. 이런 상황은 우리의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도덕성은 뒤로 밀려나기 쉽습니다. 겉보기에 공평한 룰도 사실은 누군가에게는 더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현대사회에서도 기회의 평등이라는 말이 있지만 그 기회에 접근하는 데도 차이가 있죠. 과연 우리는 모두 같은 환경에서 시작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저희를 믿고 모두 자발적으로 어떤 강압도 없이 이 게임에 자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오징어 게임이 보여주는 건 단순히 경쟁만이 아닙니다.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희망과 연대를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게임의 룰을 넘어 인간다움을 지켜내려 하죠. 현대사회에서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가치가 아닐까요? 오징어 게임은 단순한 드라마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의 축소판이자 인간 본성을 탐구하는 철학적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이 게임에서 어떤 플레이어로 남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은 오징어게임 속에서 어떤 심리를 가장 공감하셨나요? 혹은 현대사회의 어떤 모습이 가장 떠오르셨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함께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봐요.